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시그니처 종목인 원익홀딩스를 가지고 왔지요. 매도가를 오늘 신들린 예언을 칠봉이가 공개를 해드릴 거야. 여기까지 빠지면 무조건 매도하세요. 분할 매도를 하든 매도를 하시든 올라갈 종목 많습니다. 원익홀딩스 많이 올랐지요. 마찬가지로 무조건 또 기회는 옵니다. 일만 원 이하로 매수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무조건 홀딩하시고, 반도체의 슈퍼사이클, 로봇팔은 무조건 슈퍼사이클 중 대장이다. 이에 따라 로봇의 광기의 폭등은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결국에는 더 갑니다. 하지만 자, 여기를 보시면 이 상승 초입부터 원익홀딩스가 이백칠십칠 퍼센트라는 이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 모든 상승을 안겨드렸지요. 그러면서도 원익홀딩스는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시점부터 강한 시세가 나왔고 빠졌고 오일선을 따라서 쭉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엄청난 힘으로 구십 도 각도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위에 오늘 보시면은 자, 시가 대비 저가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빠지고 있어. 슬슬 걱정되실 거야. 고점이 아닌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칠봉이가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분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자, 어제자로 강하게 또 올리면서 신고가를 갖고 자리를 지켜줬어. 아직까지는 깨지지 않았어. 왜냐? 의미 있는 이렇게 크게 빠졌다가 다시 한번 회복해주는 이러한 흐름에서 이 하나의 음봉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짜리야. 그런데 이것을 회복해주는 이런 양봉이 출하가 되면서 지금 주가가 크게 안 빠지고 자리를 지켜주고 있어. 이 말은 뭐야? 아직 시세는 안 끝난다 이것인데, 프로그램의, 프로그램의 매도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매도세가 줄줄이 나오고 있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원익홀딩스의 딱 생명선은 얼마이냐? 칠봉이가 선을 딱 그어드렸잖아. 자, 얼마야? 이 일 차적인 저항, 이 고점 라인인 바로 만 팔천육백육십 원이야. 이 부분이 만약에 이 부분까지 빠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매도해야지. 많이 올랐잖아. 엄청나게 올랐어. 주가라는 것은 계속 오르지 않습니다. 물론 결과물을 보면은 쭉 상승하면서 이 완벽한 고점 매도에 해야겠지. 하지만 오른 만큼 얘도 빠지잖아. 오른 만큼 빠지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 이 매물대를 모두 다 뚫어버리고 이러한 시세가 나오면서 월봉상 차트에 이 하나의 월봉이 육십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니 이 바닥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크게 올랐기 때문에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됐기 때문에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되었던 건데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와요. 걱정되시잖아. 그럼 조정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 무조건 음주땡이야. 칠봉이가 완벽한 타점과 완벽한 맥점을 또 잡아드려요. 칠봉이 스타일 아시지요? 칠봉이가 자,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유튜브 채널에서 구독자가 이십만입니다. 여기서 보시라고 삼 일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을 로보스타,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이런 에스피지 이러한 종목군들도 마찬가지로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로보스타 오늘 한번 봐야지. 자, 이십이 퍼센트 물론 이렇게 올라갔지요. 빠졌지. 완벽한 타점에 잡아드리니까 이 엄청난 시세까지도 드시면서 오늘 시가 대비 상한가까지 올라갔어. 로보스타 칠봉이가 요렇게 그럼 신들린 예언을 해드리는 것이 아니야. 일 개월 전에 말씀드린 반드시 폭등할 예언으로 로봇 대장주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클로봇, 스맥 이러한 종목군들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냐고 정신 차리고 보시라고요. 제발 좀. 자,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났지요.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이지요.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났지요. 마찬가지로 클로봇 보시라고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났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요렇게 원익홀딩스 우리 디에스경제 속보 채널에서 하루도 안 빠지고 자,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속보도 올려드려서 칠천 회가 나왔고 마찬가지로 신들린 예언을 계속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원익 원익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일 개월 전에 뭐라고? 광기의 폭등은 막을 수가 없다고 사표 쓸 각오로 매도가까지 오픈해드렸고 일 개월 전에 또 뭐라고? 완벽한 이런 적중은 없었기 때문에 당장 사라 말씀을 드린 종목이 원익홀딩스야. 그런 가운데 삼 일 전에 일만 회를 딱 찍은 이 영상을 한번 잠깐만 보시면은 로보스타뿐만도 마찬가지로 올라갔잖아 빠졌잖아 삼각 수렴이 딱 나타난 가운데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오고 지금 오일선에서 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 영혼을 담아서 쓸어 담아도 된다라고 분명히 어제도 칠봉이가 요렇게 말씀드린 종목들 좀 제발 좀 잘 보시라고. 어이, 칠봉이 말 들어야 돼. 그래야 돈 버신다고. 칠봉이가 이렇게 칠봉이가 말씀드리는 종목군들 결국에는 크게 일 차적으로 올랐고 이 차적으로 상승하는 종목군들, 삼 차적으로 상승하는 종목군들까지 다 잡아드렸어. 일 차적으로 상승했던 게 무엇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니야. 그러니 이 종목이 올라갔다 빠졌다가 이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다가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제 막 뚫는 이런 대시세가 나왔잖아. 그러면 이거 골파기 한번 가요. 골파기 갔다가 요렇게 가는 거야. 화살표 딱 그려줬어. 이 종목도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자, 여기를 한번 보시라고. 십이월 삼십일 시그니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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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완벽한 맥점의 시그니처 종목이다. 알려드린 때가 요때야. 십이월 삼십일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날이라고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나타났을 때, 그러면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사십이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어. 그러니 대장주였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만 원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이런 ten bagger의 시세를 꼭대기에 보여줬습니다. 올랐다 빠져도 올랐다 빠져도 저점 높이다가 이 저점이 마찬가지로 깨지고 바닥을 다졌고 지지가 끝났고 상승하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엄청난 장대 양봉과 함께 대시세가 나타났지요. 이런 걸 맥락을 아셔야지. 그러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칠봉이가 명확하게 이 전고점을 뚫어내는 이 시세에서 알려드려서 사십이만 구천 원, 마찬가지로 이 꼭대기에 잘 보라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사십이만 원 매도 사인까지 진짜 지려버렸지요. 꼭대기 매도 사인까지 드렸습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구월 초부터 계속 구월 구일 날짜가 딱 뜨지요. 한순간에 모든 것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마찬가지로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나가면서 투자하는 것이 칠봉이의 목표이기 때문에 삼 위 클로봇, 이 위 원익홀딩스, 일 위 무엇이야? 바로 하이젠 알앤엠 그리고 로보티즈까지도. 그러면서 원익홀딩스를 칠봉이가 팔월 이십오일 날 완벽하게 추천을 딱 드렸지요. 노란봉투법 딱 뜰 때, 그러니 마찬가지로 팔월 이십오일 요날 아닙니까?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이 완벽한 시세에 드리면, 드리면서 팔월 이십오일 날 드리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그만큼 칠봉이와 함께라면 그만큼 행복한 투자가 돼요. 원익홀딩스 이제 조정 나올 때 됐어. 그러면 칠봉이가 조정 나오고 나서 또 완벽한 타점을 또 알려드려요. 그러면서 완벽한 고점에 매도하셔야지. 그걸 칠봉이가 도와드리니 행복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야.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어요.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가 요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 다 나가시겠지. 칠봉이가 사 년여 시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완벽한 타점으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무조건 칠봉이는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어여 빨리 들어오세요. 요번 주, 다음 주, 요번 달 수익 나셔야지. 슈퍼사이클이야. 불장이라고 지금 증명을 해드리잖아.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돼요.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그러니 요즘 막 검색해준다, 자료 보내준다, 댓글창 못 적게 막아놨다, 이런 애들은 죄다 사기꾼이야. 지금 프로그램에 매도세가 좀 나와요. 그만큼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그리고 한국 피아이엠 이러한 종목군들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딱 뚫으면서 시세가 나왔지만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거, 이런 것은 어떻게 된다? 밟고 다시 한번 무조건 올라가는 시세가 나타난다.
그런 가운데 로봇팔은 강하잖아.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오늘 윗꼬리가 달립니다. 이런 걸 쪼까 조심해야 돼. 고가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지만 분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올라가고 신고가 기록하고 지금 빠지잖아. 이런 거를 좀 조심해야 된다고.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매도세가 좀 나오고 있지요. 그러면 안 올라간 종목을 잡아야지. 그러니까 로보스타 말씀드린 거 아니야. 완벽한 타점에 로봇이라는 이 키워드가 붙은 것은 무조건 대기업과 빅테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군들이 엄청난 시세가 나타나잖아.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닉스 로보틱스, 삼성이잖아. 원익홀딩스, 메타와 빅테크인 엔비디아, 엘지는 로보티즈, 로보스타, 클로봇은 현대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있어. 그런 가운데 로보티즈는 상장 때부터 칠봉이가 받고 엘지가 투자한다라고 큰 시세 나오면서 로보스타랑 둘 다 상한가 가는 날 둘 다 먹었었어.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로보티즈랑 로보스타는 안 놓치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도 저점을 높여주고 이 매물대가 소화가 끝나는 이 시점에 완벽한 대시세가 도출이 되었어요. 그러면 올라갔다가 얕게 조정하고 장대 양봉이 나와요. 그럼 힘을 줬잖아. 그러면 또 힘이 빠져요. 그럴 때 눌렸다가 이십일선에 지지하고 또 올라가면서 이 매물대가 다 소화가 되는 구간이 나오면 주가라는 것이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라고. 이렇게 가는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였지만, 자, 로보스타라는 이 종목도 N자형 패턴을 그려주면서 N자형 패턴을 그려주면서 N자형 패턴을 그려주면서 시세를 분출하는 종목이잖아. 패턴상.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작점인 현대무벡스, 원익홀딩스, 로보티즈를 시작점으로 하이젠 알앤엠, 로보스타, 제닉스 로보틱스 대부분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것이고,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로보스타라는 이 종목을 구월 십이일부터 땅땅 외쳐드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구월 십이일이면 언제야? 바로 요날 아니야. 요날 이 바닥권에 이 왜 드렸을까? 이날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 나오고 지지가 끝났고 저점을 높여주잖아. 그러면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는 건 기정사실 아니야. 그러니 눌렸다가라도 또 가는 이 완벽한 시세를 안겨드리니 마찬가지로 오늘도 상한가까지 가는 이러한 흐름을 다 잡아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들어오셨어봐. 이 수익을 다 안겨가시는 거야. 아직까지도 올라갈 종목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정신 똑띠 차려야 될 때야. 매수해야 될 때라고. 지금 돈 벌 수 있는 명확한 시장인데 이걸 안 산다고? 어이, 큰일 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시세가, 지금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중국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지금 지마켓에서도 팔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삼천육백만 원에 팝니다. 오천육백만 원에 팔고 육천오백만 원에 팔고 좋은 거는 일억 가까이 넘게 팔아요. 국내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고. 그러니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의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지금 다 공장에서 제조시설에서 일하고 있는 이런 시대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휴머노이드 이러한 로봇들이 발빠르게 오는 이러한 시세에서 챗지피티처럼 지금 삼 년 안에 로봇 대중화가 될 것이고, 챗지피티 지금 많이 쓰잖아. 그러니까 인간이 하기 어려운 일, 귀찮은 일, 어렵고 힘든 일, 이런 것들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앞으로 대체해주는 이런 시대가 지금 왔다고요. 그러니까 옛날에 이천 년대에는 이렇게 혼다 일본에서 개발했는데, 자, 넘어지고 자빠지고 제대로 일을 못했어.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엄청난 기술력의 발달로 로봇주들이 이렇게 완벽한 이런 대시세를 계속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현대무벡스 올라갔다가 빠져도 지지해주고 또 이러한 시세가 도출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클로봇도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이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나는 거고, 마찬가지로 로보로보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런 게 또 뚫고 올라가요. 무, 무조건 원익홀딩스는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이 차 로봇의 대장주였잖아. 일 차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였고 이 차는 원익홀딩스와 로보티즈 아닙니까? 그러니 어느 정도 주가 빠지더라도 이렇게 음봉이 나와도 가잖아. 음봉이 나와도 가잖아. 이런 광기의 폭등은 이렇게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이 시세부터 엄청난 시세가 나와요. 하지만 올라가도 빠지면서 조정, 올라가도 빠지면서 조정하고 완전히 신고가를 보여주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 싶을 때 한 번씩 조정이 나와. 이럴 때 명확한 저항과 지지라인을 딱 보고 다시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저점을 높여주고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되는 거야. 그 이후에 주가란 어떻게 된다? 요렇게 가는 거야. 또 가는 거야. 이 차 대시세가 나타나고 마찬가지로 이런 것까지 먹어야지. 그런데 이렇게 빠지면 힘들잖아. 조정 나오면 힘들잖아. 하지만 저점은 높아져 갖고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또다시 이 완벽한 시세가 나타나잖아. 광기의 폭등이야. 그러니 원익홀딩스 이제 조정이 나올 때가 됐어요. 스물스물 이제 분할 매도 관점으로 또 보셔야 돼. 그러니까 칠봉이가 생명선을 딱 그어드린 거야. 이 가격이야. 바로 이 가격 만 팔천육백 원. 마찬가지로 여기 오일선과 이 시작 고점 라인 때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선을 그어드린 이 월봉상 차트의 일전의 이 저항 부분이 바로 만 팔천육백 원이라고. 여기 떨어지기 전까지는 자 가만히 들고 계시고 여기가 안 떨어지고 돌파를 하는 시나리오가 나온다. 그럼 가져가는 거야. 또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거야. 주식이란 그에 따른 대응을 잘하면 돼. 손익비를 잘 따지시면 돼. 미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이에 따라 대응만 잘하시면서 완벽한 이 고점에 매도를 하시면 돼. 그걸 칠봉이가 명확하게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로봇 대시세 칠봉이가 명확하게 잡아드렸어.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무조건 행복한 투자 되실 분들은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 대한민국 일 등이야. 다 덤벼보라 그래. 다 이길 자신이 있어요. 그러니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만큼 확실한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칠봉이가 매도 사인을 드릴 때까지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칠봉이가 원익홀딩스 이렇게 어제자로서 이십삼 시간 전이지요. 올려드린 이 영상 좋아요가 사백 개밖에 안 나왔어. 조회수가 사천 회가 넘었는데, 하지만 이 영상에서 이렇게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 말만 듣고 따라오신 분들 칠봉쌤 믿고 따라오니 백육십일 퍼센트 상승, 매도 사인 주는 날까지 엉덩이 무겁게 오늘로써 백 퍼센트 수익 넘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벌써 구십오, 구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끝까지 믿을게요. 이렇게 칠봉이만 끝까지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